Blender Quad Remesher 설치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Max는 그냥 스크립트 파일이라 그 파일을 viewport 안에 드래그하고 이렇게 어, 등록만 하면 되는데 Blender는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동영상 강의로 만들지 않으면 일반 회원님들이 따라하기 힘들 것 같아서 유튜브 강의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Max는 일 점 공까지 나와 있고 Blender는 일 점 삼 가장 최신 버전이에요. 어, remesher가 뭐냐면 이렇게 ZBrush에서 sculpting 작업하면은 면이 좀 많이 막 촘촘하죠. 디테일하게 작업할 수는 있지만 Sculpt Pro나 Dynamesh를 쓰게 되면 면이 좀 더 엉터리로 막 꼬이게 되는 거죠. 그거를 게임이나 애니메이션으로 작업할 수 있게 면을 사각면으로 재분배해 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쓰리디 스캐너로 스캔해서 불러온 데이터를 이렇게 실무에서 쓸 수 있게 면을 재분배해 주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아주 유용한 기능이죠. 자, 다운 받으시면 아이에스오 파일로 되어 있어서 더블 클릭하시면 디브이디 드라이브로 로딩이 됩니다. Quad Remesher 일 점 삼, Quad Remesher Engine 일 점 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요 Quad Remesher를 우선 선택하시고 카피, 컨트롤 C 누르신 다음에 이 폴더로 가세요. 여기 C user max 씨에이치는 제 컴퓨터 이름이에요. AppData가 여러분 안 보이시면 여기 보기에서 표시 다음에 숨긴 항목을 checking합니다. 그러면 요 AppData 폴더가 보, 보여요. 그래서 AppData 로밍 Blender Foundation Blender 다음에 사 점 이 이 폴더로 들어갑니다. 요거는 버전마다 다르겠죠. 뭐 나는 삼 점 구, 나는 사 점 일 이렇게 쓰면 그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폴더가 나와요. 여기에다가 컨트롤 V 해서 이렇게 붙여넣기 합니다. 일반 그 Blender 설치하듯이 설치하면 설치가 안 되더라고요. 보통 Edit Preferences Add-on 가셔서 이렇게 zip 파일을 찾잖아요. 예, 그렇게 하면 설치가 안 됩니다. 여기다가 먼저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Blender를 실행합니다. 자, Blender를 시, 실행하고요. Edit Preferences에서 여기 보시면 Quad Remesher Bridge 있죠? 얘가 뭐 비활성화되어 있으면 활성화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얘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리고 X 눌러서 빠져나갑니다. N을 누르시면은 여기에 Quad Remesh가 나옵니다. 저는 이제 사 점 이는 아직 제가 잘 안 쓰고 사 점 일을 씁니다. 거기에는 이제 여기 Box Cutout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add-on이 있는데 저는 이제 Max가 주력이고 Blender가 보조예요. Blender는 add-on이 없으면 모델링 이게 아주 거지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Max에서 왔다 갔다 하고 쓰고 있는데, 자, 이거 Quad Remesh 클릭하신 다음에 Remesh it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Blender가 잠시 먹통이 됩니다. 라이센스 파일을 다운을 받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먹통됐다고 어? 막 Blender 강제로 조-, 종료하고 이러지 마시고 가만히 기다리시면 다시 Blender가 어, 활성화가 됩니다. Remesh it 클릭하십니다. 여기 선택하고 해야겠네요. Object 선택하고 Remesh it. 메뉴가 다 비활성화되어 있죠? 예, 뭐가 안 움직입니다. 자, 뭔가 작동된다 싶으면 먼저 뭔가 다시 메뉴가 이렇게 활성화되고 작동이 되네 이렇게 싶으면 viewport 화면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Quad Remesher License Activation이 나옵니다. 얘는 X 누르고 나가고요.
블렌더도 저장하지 않고 Don't Save 해서 나갑니다. 자, 이제 어디로 가시냐면은 여기로 가세요. C Program Data 가시면은 여기에 엑소사이드 이렇게 폴더가 하나 있습니다. 예, 여기 다운된 거예요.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Quad Remesher, 데이터 Blender, Quad Remesher 일 점 삼, 예, 요까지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디브이디 드라이브로 가셔서 Quad Remesher Engine 일 점 삼 더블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반디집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우리 회원님들은 기본 뭐 zip, 윈도우 zip 아니면 알zip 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겠죠. 다시 여기, 어, 요 폴더 여기를 잘 보시고 폴더를 드래그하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이 파일 있죠, 여기 오른쪽에 이 파일들을 컨트롤 A 눌러서 다 선택합니다. 그리고 요쪽 이렇게 드래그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같은 이름의 파일이 존재합니다. 덮었을까요? 예, 덮어쓰기 있죠. 여기 확인, 예, 누르십니다. 그 다음에 다시 블렌더를 실행할게요. N을 누르셔서 예, 여기 Quad Remesh 클릭하십니다. 그리고 Shift Z 누르면 이제 일단 wireframe으로 보이니까 면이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이런 용은 아니에요. 뭐 박스, 면이 없는 박스에 면을 추가한다 이런 용이 아니에요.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만 확인하려고 지금 박스를 쓴 겁니다. Remesh it, 아, 오백이 너무 많네요. 한 백 정도 할게요. Remesh it 하고, 예, 이렇게 보시면 정상 작동됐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용법은 제가 여기서 안 할게요. 구글 검색하시면 사용법이 널려 있습니다. 설치법이 좀 어렵기 때문에 불친절한 강사지만 친절하게 설치법을 만들었습니다. 잘 쓰세요. 끝.